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담쓰산타입니다. <laughs> 모자가 안 나와. 씨. 오늘은 저희 유튜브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크리스마스 선물을 잔뜩 준비했어요. 첫 번째 선물, 빠밤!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진짜 수년간 쓰고 있는 피테라 에센스예요. 저는 스킨케어 할 때 이거는 절대 없으면 안 돼요. 놓치지 않을 거예요. 아무튼 이거는 이번 홀리데이 시즌에 나온 리미티드 보틀이에요. 이렇게 나비가 날아가고 있는 이 디자인 너무 예쁘죠? 230ml 대용량. 이거 한 병 있으면 한 4, 5개월은 씁니다. 한 병.
두 병, 엄마, 엄마, 세 병, 네 병. 아, 더 못하겠어.
제가 SK2 뷰티서클 멤버잖아요. 그래서 싱가포르에서 이번에 우리 구독자분들 나눠주라고 이렇게 잔뜩 보내주셨어요. SK2 사랑합니다. <laughs> 1병은 제가 쓰고요. <laughs> 한 병은 저희 엄마 드리고 또 한 병은 저희 시어머니 드리려고. 우리 엄마들도 SK2 엄청 좋아하셔가지고 제가 이거 피테라에센스 선물로 드리면 막 이런 거를 막 줬다고 막 어휴, <laughs> 되게 좋아하세요. 총 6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짱이죠? 예! 이 색깔별로 각각 가지고 있는 의미가 다른데 강인함, 담대함, 이거는 격려와 응원, 파란 건 인내와 노력. 저는 내년 한 해 좀 파이팅 넘치게 살아보고자 이 파란색을 쓸 거고요. 구독자님들도 마음에 드는 컬러로 선택해서 응모해주세요. 두 번째 선물, 요거! 이거는 이번에 라네즈에서 나온 홀리데이 메이크업 컬렉션 제품이에요. 일단 패키지 너무 예쁘죠? 이렇게 박스를 이렇게 열면은 거울도 있고요. 빨간색 네일 컬러 1종이랑 이거 intense lip gel 이렇게 미니 사이즈로 두 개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커스터드 코랄이고 이거는 메이플 레드. 둘 다 메인 컬러. 그리고 아이섀도우 두 컬러. 이거 안에 이렇게 워터 데칼 스티커도 같이 들어있어요. 예쁘죠? 메이크업에서부터 네일까지 완벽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 세트인데요. 이거는 제가 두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선물! 요거! 요거 마몽드에서 나온 로즈워터예요. 되게 향긋한 장미향 나는 장미수 토너거든요. 이게 출시된 이후로 되게 반응이 좋아가지고 이번에 이렇게 홀리데이 패키지로 출시가 되었어요. 화장솜에 적셔서 이렇게 피부결 따라서 사용해주시면 되고 진짜 그냥 부담 없이 촉촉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토너예요. 피부 타입 상관없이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요것도 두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세 가지 선물 총 10분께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많이 많이 댓글로 응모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